안녕하세요. 기획하는 남자입니다. 저번 주에 이어서 오늘은 포트폴리오를 면접에서 어떻게, 언제 꺼내야 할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포트폴리오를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 막상 면접 자리에서는 타이밍을 잡지 못해서 끝까지 꺼내지도 못했던 경험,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저도 그랬었거든요. 처음 포트폴리오를 들고 갔을 때는 의욕이 앞서서 자기소개가 끝나자마자 제가 포트폴리오를 준비했는데요 하고 꺼냈어요. 근데 면접관 표정이 조금 당황스러워 하더라고요. 아직 저를 파악하기도 전부터 자료부터 내미니 오히려 대화의 흐름이 좀 끊겼달까요? 반대로 또 한 번은 너무 늦게 꺼내서 면접이 끝날 때쯤 혹시 포트폴리오도 있는데 보시겠습니까? 했는데 면접관의 마음은 이미 다른 데가 있었어요. 그때 조금 느꼈습니다. 아, 포트폴리오는 조금 타이밍이 필요하구나. 제가 여러 번 면접을 겪으면서 좀 체득한 포트폴리오를 내미는 타이밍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뉩니다. 첫 번째, 자연스러운 흐름형. 자기소개를 하고 나서 제 역량에 대해서 설명을 하다가 제가 실제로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경험이 있는데 포트폴리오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보여드려도 될까요? 하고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방법이에요. 면접관이 승인을 주면 본격적으로 자료를 함께 보면서 대화를 이어갈 수가 있죠. 두 번째, 질문 대응형. 면접관이 이 프로젝트에서 어떤 역할을 하셨나요? 성과를 수치로 보여줄 수 있나요? 하고 구체적인 질문을 던질 때, 그때 바로 네, 그 부분은 제가 다 자료로 정리해 왔습니다 하면서 해당 페이지를 열어 보여주는 방법입니다. 이때는 준비한 포트폴리오가 훨씬 더 설득력 있게 작동을 해요. 세 번째, 마무리 강조형. 마지막 질문을 마치고 정리가 되는 분위기일 때쯤 마지막으로 제 포트폴리오를 통해 제 기획 과정을 조금 더 보여드려도 될까요? 하고 제안을 하는 방법이에요. 짧게 훑어주고 인상 깊은 장면 하나만 강조하는 식으로 마무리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포트폴리오는 발표 자료가 아니라 대화 자료라는 거예요. 면접관에서 보여주기 위해 만든 게 아니고 면접관과 더 깊은 대화를 하기 위해 만든 도구라는 거죠. 저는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제본할 때 페이지별로 작은 포스트잇을 붙여놓기도 합니다. 성과 수치, 프로세스, 회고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펼칠 수 있게끔요.
면접장에서 허둥대지 않고 필요한 순간순간마다 바로 열어볼 수 있었습니다. 포트폴리오는 꺼내는 순간이 전부예요. 너무 빠르면 과해 보이고 너무 늦으면 힘을 잃습니다. 오늘 정리해드린 세 가지 타이밍 기록해두면 좋습니다. 첫 번째, 자기소개 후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흐름형. 두 번째, 면접관 질문에 맞춰 대응하는 질문형. 세 번째, 마무리에서 강조하는 강조형. 이 세 가지 타이밍만 준비를 해도 포트폴리오가 면접에서 훨씬 강력한 무기가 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포트폴리오 이야기는 잠깐 내려놓고 신입 기획자가 면접에서 자주 받는 질문 베스트 오와 대답 전략을 준비해 봤어요. 실제 면접에서 어떤 질문들이 나오는지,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는지 궁금하시다면 꼭 이어서 봐주십시오. 오늘도 기획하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